좋아 와배스. 안녕하십니까. 좋아 와배스. 오늘 간만에 진짜 허가를 받아서 멀리 가고 싶었지만 그나마 조금 멀리 온 당진권으로 왔습니다. 여기는 이제 대호만이고요. 안녕하십니까. 좋아 와배스. 아, 저 오늘 이제 부사호 쪽으로 넘어와 봤습니다. 아이고 잘한. 여기는 고삼지입니다. 진짜 허가를 제대로 받아서 오늘 고삼에서 보팅 허락 받아가지고 오늘 보팅 낚시 하러 왔어요. 태종이랑 같이 왔고요. 우선 아직 보팅 출발이 안 되는 상황이라 천천히 선착장에서 대기하다가 빨리 출발해서 배스 잡아보겠습니다. 아, 얼마만에 배스 낚시야. 여러분 너무 반가워요. 진짜로. 보여줘 한번. 시작이 좋은데?
카보토로 조기 한 마리 잡았습니다. <laughs> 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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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미끄러진 겁니다. 방생이 아니고요. 아우, 손이 미끄러워. 오, 왔어. 오, 오. 자, 이번엔 인사하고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좋아 와배스 짜치배스. 어, 알았어, 알았어요, 알았어요. 여보세요. 잠시만요. 대기해주세요. 좋아 와배스. 예, 만선에서 오겠습니다.
거기에요? 아이.
한 마리 했습니다. 좋아 와배스. 딱 삼십 될란가? 이좀 이자 후반으로 치자. 딴 데 붙어 왔어. 오, 사이즈 된다. 안 되네. 오, 오, 오.
자, 계속 이런 사이즈 나오는데 큰 놈 나올 때까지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좋아! 와배스, 고삼지 배스, nice. Down shot 역시 안 나올 땐 다운 샷이다. Free rig 아니면 down shot.
아, 형 시작부터 다시 다운 샷 해놓고. <laughs>
아, 진짜 좋다.
형님
네.
잡으셨어요?
아니요, 하나 빠졌어요.
어, 이거 팔자섬이에요?
네, 팔자섬 치면서 나오고 있어요.
음, 아, 나가고 있어요?
좀 나와요?
여기, 여긴 나오긴 나오는데 사이즈가 작아서.
아, 어렵네.
그러니까요, 어렵네요, 형님.
직벽에 사람 너무 많은데, 지금.
그러니까 보여요. 여기도 보여요.
잘못 생각을 했어.
왜요?
왔어.
왔어요?
이쪽으로
오케이, 나이스.
그래.
여기 잡았다.
오,
여기, 여기 간간히 나와요, 형님. 오호.
그, 거기를 들어가야겠네.
여기 형님 지금 벌써 세 마리째 잡았어. 사진 찍어달라고?
응. <laughs> 좋아.
<laughs> 아니, 아무 말도 안 하고 <laughs> 들고 있길래 나는 왜, 지금 왜 뭔, 어떻게 넘겨?
와배. 네, 자, 브리핑을 해보자면 전부 다 다운 샷으로 잡았고 저수위로 넘어가는 상황이라 커버 같은 데는 이제 드러나 있어서 이 오픈 워터 쪽에서 웜 낚시를 이용해서 지금 공략하고 있습니다. 좋아. 와배스, 고삼지 배스. 이거지. 왔어.
봤어? 열심히 하자고. 어디요? 형, 나도 알려줘.
<laughs> 정면 쳐. 오, 얘는 좀 그래도 아까보다 살짝 목샷 났네.
잠시 후.
먹으면서 해야지.
얼마나 깊냐? 씨발, 알라바마 가지고. 아, 내가 봤을 때 덩어리도 연안에 있을 것 같은데.
여기서 이렇게 연안으로 치면서 올라가자 쭉.
어, 태종아.
어디세요, 형님?
나 여기 제방.
제 방?
어.
아우, 그쪽 가고 있는데 어때요?
나 여기 한 마리 잡았다. 한 마리 인제 쳤어.
아, 지금 잡았어요, 거기서?
어, 어.
사이즈가.
아, 사이즈는 작죠?
사이즈 한 삼십이?
음,
다 그래, 삼십이 정도 나오는. 야, 근데 너 그때 한 사 자는 잡았냐, 사 자는?
아니요? 살짝 못 잡았어요, 저희도.
다 막 이 자, 삼 자지, 너도. 마리수가 어디야.
음, 잡은 게 어디예요? 그래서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여러분 점심 먹고 뵙겠습니다. 좋아.
아, 바닥을 엄청 좋아. 그죠?
바닥은 최고지. 왔다.
맞다고?
응. 오우, 씨발, 로드 부러졌다. 작은데, 씨.
어땠는데, 나? 어? 왜 핸드폰이 없지?
아니, 어디다 놨는데 아까 통화하지 않았었어? 가는 날이 장날이고. 자, 좋아. 와배스. 아, 로드가 계속 아, 사용 그동안 한참 몇 년 사용하면서 데미지 먹었었나 보다. 부러졌네요. 자, 다른 채비로 또 해보겠습니다. 좋아. 와배스 고삼지 배스.
로드 좀 보여줘요.
에이.
<laughs> 대롱대롱거리네. 아니, 내 핸드폰 어디 갔냐고. 마지막에 재홍이 형한테 전화했지.
여기 배 타서?
어.
비 오면 촬영이 거시기한데 장비가. 아, 지금 비상 상황입니다.
실크로드.
태종이 핸드폰이 어디 갔는지 실종 상태입니다. 비가 와서 날씨는 시원하긴 하네요. 근데 이게 촬영 장비가 이게 수분이 너무 많이 맞으면은 보조 배터리랑 그런 선에 좀 애로사항이 있어서
제 보조 배터리만 형 가방에 넣어주시면 안 돼요?
그래가지고 비가 지금 부슬부슬 내릴 때 동안은 촬영 좀 해보고요. 비 너무 많이 온다 싶으면은 우선 촬영 끄고 잡을 때마다 잠깐 잠깐씩 켜서 해보겠습니다. 아, 씨, 당황스럽네.
이게 맞아? 이게?
원래 근데
뭐
힘들지, 고삼이라.
고삼이 쉬운 데가 아니에요.
응.
올 때마다 이러고 있으니 이거.
그래, 고삼 여기 어려워. 진짜 어려워.
예, 지금 나가서 금강지 워킹 하실래요? <laughs> 형님 몇 시까지 하실 거예요? 그럼 진수 형님은 저희 먼저 갈게요. 예, 다섯 시까지 오라 그래서 앞에, 저 앞에서 좀만 하다 가려고요. 예, 형님 다음에 또 봐요, 형님들.
다음에는.
아, 오늘도 인스타 업도 못하네.
아, 아, 왜 이렇게 아프냐.
어디 가요?
몸살 난 것 같아. 바다 바로, 아, 나 갑자기 나오니까 열이 확 나고. 오케이, 오케이. 몸살이다. 아. 아들. 아들밖에 없어요.
네.
빙수 맛있어, 로아야? 만들어 먹는 빙수가 맛있지. 빙수는 찍었어, 아까. 음.